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tenth of January twenty twenty-five, uh, Fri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현대자동차, 현대자동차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이만 육천 원, 오늘 육 점 일공 퍼센트 올랐고요. 현대자동차가 한 십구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에서 바닥은 좀 다진 것으로 보이고요. 어, 오늘 좀 급등한 이유는 엔비디아하고 협업을 하겠다는 좀 소식이 나오면서입니다. 에이아이하고 소프트웨어, 어, 그 다음에 어, robotics 이런 쪽에서 이제 좀 협업을 한다고 나왔고요. 일단 에이아이 쪽에서는 엔비디아의 옴니버스를 활용해서 좀 공장 쪽에서 효율화를 좀 진행을 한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엔비디아의 아이작을 활용해서 에이아이 개발 로봇을 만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마 현대자동차가 어, 지금 에이아이하고 소프트웨어 차량, 그 다음에 robotics 이런 쪽에서 엔비디아하고 협업을 하면 좀 시너지가 좀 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. 그래서 현대자동차를 좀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그리고 어, 박종준 어, 경호처장이 예, 수사를 받으러 갔는데 수사 받기 전 어, 사직서를 제출을 했고 어, 권한대행이 예, 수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난파선에서 이제 먼저 뛰어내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예, 경호차장하고 경호본부장이 남았는데 과연 잘 뚫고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음, <clears throat> 윤석열의 경호가 서서히 부서지는 모습이 좀 보이면서 와해 위기에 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정청래가 오늘 백골단 경험담을 했는데 여야 모두 그 얘기를 들으면서 좀 숙연해졌다 이런 소식이 좀 있었고요. 그다음에 명태균 게이트 더 큰 게 터진다 이러면서 지금 국민의힘을 좀 어, 충격에 빠뜨릴 그런 소식들이 아마 어, 곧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영장 집행을 방해하면 국회의원이라도 어, 체포를 하겠다. 공수처장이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윤석열은 어, 왜 내란 우두머리냐 그러면 내란 졸개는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음, 이런 발언들이 좀 나왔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그 김민전 의원이 예, 백골 공주다 이런 어, 잠자는 공주 국회에서 잠자다 여러 번 걸려서 그런 별명이 붙었었는데 이제 백골 공주라는 말이 또 어, 붙었습니다. 김건희가 전국 오 대 명산에서 억대 구판을 벌였다고 하는데 아마 윤석열보다 변호비가 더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다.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
그리고 윤석열이 계속 도피했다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계속 좀 파악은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좀 어떻게 되는지 좀 확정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아마 어, 경찰이 가용위원을 총동원한다고 하니까 어, 지금 어, <clears throat> 그, 그 한남동 관저로 가는 거가 좀 임박을 한 것 같은데 언제 갈지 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